안녕하세요, 쁘리입니다. 된다 엄마. 오늘은 인형 소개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초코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짠! 이 초코라는 이, 이 얘는 김초코예요. 얘는 이 초코라는 이름 붙여진 이유는 이 머리 색깔 때문인데요. 머리 색깔이 약간 초코 같아서 정해졌습니다. 머릿결도 아주 좋고 머리도 짧아요. 지금은 영상에는 머릿결이 안 좋아 보이지만 만지면 머릿결이 좋답니다. 그리고 애교가 많은 아이예요. 그리고 백설이. 얘는 김백설, 아 잠시만요. 얘는 김백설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잠시만요. 이 아이는 어, 착하고 양보를 먼저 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목소리가 귀여운 아이입니다. 아주 착하고 어떨 때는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김진주. 이 아이는 핑크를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핑크색이나 빨간색을 무지무지 좋아해요. 머리색도 이렇게 핑크입니다. 빨간색, 가까이만 빨간색, 좀 떼면은 분홍색이죠. 그리고 어디 갔지? 잠시만요. 네, 이, 이 아이의 이름은 루이입니다. 남자이고요. 김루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음, 착하고 어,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어떨 때는 좀 승질내가지고 남에게 좀 피해를 줬다가 나중에 또 미안해라고 얘기하는 아주 착하고 진실적인 아이입니다. 음. 그리고 가니. 이 아이는 짧은 갈색 머리에 초코와 친하게 지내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보라입니다. 보리는 까칠하지만 마음은 따뜻하고 착한 아이입니다.
짠! 이렇게 초코, 백설, 솔미, 진주, 루이, 보라, 그리고 뭐냐, 강이, 이렇게 인형들 어, 일곱 가지를 일곱 가지를 소개했는데요. 음, 다음 영상에 뵈도록 하죠. 그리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 쁘리였습니다.